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다가 에이피 미드 초가스. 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같이 할 멤버는 예, 옆에 보이는 라모세스 바로 게임입니다.
이. 오.
예, 바로, 바로, 바로 go.
아, 으.
응, 바로 잡혔네요.
오.
아, 이거 라이언마저 정프루트볼 기다리고 있었구만. 바로 쓸어.
역시.
자, 일단 에이피 미드 초가스는 일단 스펠부터 설명드리면 바로 점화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룬은 착취가 아닌 이거는 top 초가스 룬이기 때문에 에이피 초가스이기 때문에 착취보다는 유성이 훨씬 더 효율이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선택사항이 있지만 빛의 망토하고 마순팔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되는데, 저는 점화 전멸이다 보니까 그냥 이거는 마순팔 들고 해보도록 하죠. 제가 오늘 해볼 이제 에이피 미드 초가스는 평범한 미드 초가스가 아닌 원콤 미드 초가스. Q만 맞춘다면 상대 원딜이든 물몸 친구들 다 녹일 수 있어요. 그래서 초가스 스킬들을 알려드리면 먼저 일 렙 때 Q를 찍고 그 다음에 더블유, E는 본인 이제 취향에 맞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Q, W, E 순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가는 템은 부패 몰락하고 이제 도란의 반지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는데, 보조 옵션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도란의 반지를 가고 투포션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가스의 스킬을 설명드리자면 Q, Q는 이제 airborne을 띄웁니다. 이 원형만큼 상대와 씨에스를 같이 동시에 견제해줌으로써 씨에스를 먹을 때 야스오를 airborne을 띄워가지고 딜교가 성립이 되겠죠.
전전입니다. 아, 전령성 맞네요.
어, 잠깐만, 야스오 상당히 치고 빠지기를 잘해요. 이거 미드 솔킬 딸 것 같습니다. Airborne 띄워주십니다.
여기 그냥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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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우디르 가고 있... 나이스 카밀!
오.
나이스 우디르죠. 이거는 부, 붙어줍시다. 이거는 점화 붙여주시고 점멸 따라가서 나이스 우디르 airborne airborne 잡았습니다. 나이스! 자, 그리고 초가스의 두 번째 스킬 W입니다. W는 이제 그냥 소리만 질렀을 뿐인데 데미지를 입히고 상대를 침묵을 시킵니다. 상당히 사기죠. 이 침묵 스킬하고 Q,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갈 아이템까지, 그리고 거기다가 모방을 엄청 잘하게 되는 궁극기까지 하면 엄청 스펙타클한 데미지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올 거예요. 이러면 침묵을 걸어주시고 더 이상 스킬 연기를 못하도록 하고 씨에스를 먹으면서 야스오한테는 Q를 맞춰주는 동시에 딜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
야스오 맞춰주시고 W까지 딜교를. 이러면 다이브각이 보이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스킬의 설명은 평타 관통을 시켜주는 스킬인데, 한마디로 관통은 이런 식으로 미니언들을 관통시켜주는 스킬이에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해요. 여기 또한 에이피 계수가 붙어 있습니다. 제가 육 레벨 찍었기 때문에 상당히 야스오한테는 약간 좀 압박이 가해질 겁니다. 여기다 써주면 무조건 걸립니다. 예, 살짝 뽀록이긴 하지만 도란의 검 하나 더 가야 됐어. 바로 날려주시고 평, 이 점화 붙여주고 할게요. 이거는 모빵! 아, 이런 식으로 야스오 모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 우디르가 못 걷는 경우 상당히 탐나요.
야, 엄청 탐나요. 못방 못방 막타 주라. 막타 타. 오, 우리 우드레 친구 아주 착한 친구예요. 아, 감사합니다 우드레님. 그리고 제드. 아, 이런 챔피언들한테는 약간 약할 수밖에 없죠. 에이피 초가스기 때문에 초반만큼은 몸이 따라주질 않아서 아마 녹을 겁니다. 두 번째로 원딜. 뭐 갑자기 뜬금없이 베인이 온다거나 루시안 같은 것만 안 오면 나머지 챔피언, 근접 챔피언들은 웬만하면 수월하게 라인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올렸으면 계속 견제를 해줘도 됩니다. 킬각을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뛰어가지고 여기 airborne 침묵까지.
싸가지가 없네요.
바로 airborne을, 오, 야소 airborne 피하는 거 아주 좋아. 맞춰주고 선점화 박아줄게요. 이거 잡았습니다. Airborne. 바로 가서 궁 뻑! 바로 미드 초가스. 야소가 집을 갔다 오자마자 죽어버렸어요. 서로 에이피 초가스가 상당한 수준의 근접 챔피언들을 씹어먹습니다. 아주 그냥 아주 맛있게 모빵입니다. 모빵. 예, 아주 좋아요. 자, 제가 오늘 핵심 아이템은 바로 만년서리. 아마 아무도 예상을 못, 못했겠지만 저는 바로 만년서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년서리 아이템으로 말할 것 같으면 씨씨기죠. 상당 수준의 씨씨기고, 이 범위를 보시면 이 범위, 중간 범위 안에 챔피언을 맞출 경우 그 챔피언이 속박이 됩니다. 이거 오면 잡아요. Airborne 더블유. 아, 여기까지 나이스. 야소 플래시 빠졌기 때문에 다음 턴에 제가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멸 뺐네요.
그냥 계속 압박을 하도록 할게요. 만년서리 맞추시고 바로 궁극기. 아, 모빵! 두 번째 이 코어로 이제 이 코어템은, 자, 두 번째 템 저는 바로 이 마법사에 있는
와.
이 새끼 뭐야?
라일라이 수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라이 수정을. 초가스한테 상당히 매력적인 친구죠. 벌써 능력치가 주머니 고시야 체력 삼백, 그리고 스킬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삼십 퍼센트 둔화. 그냥 이거는 언니 거다. 동대문 가는 순간 이거 언니 거다.
아, 으.
딱 그 아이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아, 좋네요.
아, 바로 미드 아, 뭐 오빠 해주십니다. 아마. 다음 삼 코어, 삼 코어는 극딜을 갈 거기 때문에 라바돈과 지평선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극딜을 좋아했기 때문에 라, 라바돈을 가, 가주도록 할게요. 아, 그냥 돈이 있으니까 돈 되는 걸로 갈게요.
아, 오네요.
잡았어요. 맞춰주고 평 이 궁극기.
와.
이것이 바로 카밀도 때려잡는 원콤 콤보. 잡았어요. 어? <laughs> 상당 수준이군요. 아주 좋아요. 바로 지금 무조건 무조건 airborne. 아, 모빵! <laughs> 아, 너무 맛있는 모빵.
하고.
오야야야야!
어어어.
이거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 진짜 집 안 갔다 와서 할만하지 않겠다. 집 갔다 올게.
아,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똥, 땅, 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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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업그레이드 해주려고. 오! 아, 이템 업그레이드 상당히 좋은데요. 아.
이제 더한.
자, 막템으로는 이제 지평선을 가지도록 할게요. 엄청난 에이피 초가스이기 때문에.
어디요?
처형 피
미션 보고 있어요.
잡았어요. <laughs> 상당히 셉니다.
와,
아, 명색이 암살론데 내가 또 으이? 바로 공! 바로 더블유. 아, 너무 달아요. 이거는 지지 날 것 같은데요? 이거 바로 갑시다. 바로 에이피 데미지 오백. 와우.
예.
천천히 먹어. 나 포식해야 돼.
하늘집, 하늘집, 하늘집.
사, 삼, 이. 아니, 뭐해! 전진 지지. 잠깐만, 이거 진짜 근데 만년서리 이거 개사기다. 맞추고 그냥 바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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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빵! 아, 너무 맛있어. 장모 삼십 초. 좀만 이따 먹자. 이번에 럭스한테 뺏기 시작. 예.
장로라고요?
오. 잠깐만, 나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아니, 오 초! 아, 써렌 났네요. 아, 게임 여기까지. 지지.
이제
아, 오늘 게임 뭐다?
버방.
미드 에피초가스 먹방. 아, 여기까지. 진짜. 자, 딜량까지만 보도록 하고 지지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가스 S 플러스! <laughs> S 플러스 초가스.
와, 와, 초가스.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